충격적이게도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기술이 세계 최고 원전 강국 프랑스의 문제를 해결할 거라고. 하지만 역사는 바뀌었습니다. 원자력 종주국이라 자부하던 프랑스가 무릎 꿇고 도움을 청한 충격적 실화가 밝혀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대한민국이 이룬 원자력 기술의 놀라운 성취와 한국과 프랑스 협력 관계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합니다. 수십 년간 우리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이 불굴의 의지로 일궈낸 기술 혁신의 여정은 객관적 사실에 근거합니다. 구독자분들께 보다 생생한 감동을 전달하기 위해 일부 세부사항과 인물은 재구성하였으며 대한민국 원자력 기술의 세계적 위상과 그 가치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프랑스 최고 원자력 전문가의 고백을 통해 드러난 놀라운 진실. 자원빈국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계 최강 기술 강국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기술이 어떻게 유럽 최대 원전 국가 프랑스의 위기를 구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한때 기술을 배우러 프랑스로 향하던 한국 엔지니어들이 이제는 프랑스를 가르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상용 원전을 가동했던 프랑스, 유럽 원자력 산업의 자존심이 한국 기술 앞에 고개를 숙이게 된 그 충격적인 순간을 프랑스 원자력 전문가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파리의 가을은 항상 매력적이었다. 하지만 내게 2018년 10월의 파리는 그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프랑스 국립원자력연구소의 수석 연구원인 장피에르 뒤발은 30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지만 그날만큼은 예민했다. 뒤발 박사, 회의 자료 다시 확인해 보셨습니까? 내 조수 앙투안이 노크와 함께 사무실로 들어왔다. 물론이지. 내일 아시아 국가들과의 회의는 중요해. 특히 중국과 일본 대표단은 언제나 예리하니까. 앙투안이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한국 대표도 온다고 들었습니다. 한국. 나는 미간을 찌푸렸다. 그들은 우리 기술을 배우는 단계에 불과하지. 사실 왜 이 회의에 초대됐는지 모르겠군. 프랑스는 세계 원자력의 선구자였다. 58기의 원전을 가동하는 유럽 최대의 원전 국가로서 우리의 기술은 국가적 자부심이었다. 특히 우리가 개발한 신형 원자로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 자부했다. 다음 날 회의장에 도착하자 여러 국가의 대표들이 모여 있었다. 한쪽에서는 한국 대표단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중 한 명이 내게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뒤발 박사님. 한국수력원자력의 김민수입니다. 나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악수했다. 반갑습니다. 한국의 원자력 프로그램에 대해 들은 적이 있군요. 회의가 시작되고 각국이 발표를 이어갔다. 한국의 차례가 되자 김민수가 나섰다. 한국은 우리나라가 독자 개발한 한국형 신형 원자로를 성공적으로 개발했으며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에서 실제로 운영 중입니다. 특히 컴퓨터 제어 시스템은. 나는 그의 말에 별 관심을 두지 않았다. 결국 미국이나 프랑스에서 배운 기술을 조금 변형한 것에 불과하겠지. 내심 생각했다. 회의가 끝나고 돌아가는 길 우리 팀원 필립이 말했다. 한국이 아랍에미리트 원전 사업을 따낸 것은 단순히 가격 경쟁력 때문이겠죠.
그럴 거야. 기술력으로는 우리를 이길 수 없으니까. 나는 단호하게 대답했다. 내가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 그때는 몰랐다. 2020년 봄 나의 평온한 일상은 한 통의 전화로 완전히 뒤바뀌었다. 뒤발 박사 긴급회의입니다. 플라망빌 신형 원자로 프로젝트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플라망빌에 건설 중인 신형 원자로는 프랑스가 세계에 자랑하는 최첨단 원자력 기술의 집약체였다. 우리는 이 원자로를 유럽형 가압 경수로라고 불렀다. 하지만 건설은 이미 10년 이상 지연되고 있었고 예산은 처음 계획했던 것보다 3배 이상 늘어난 상태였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긴장된 얼굴들이 나를 맞이했다. 프랑스 전력공사 사장이 곧바로 상황을 설명했다. 원자로를 컴퓨터로 제어하는 시스템에서 심각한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안전검사를 통과하지 못했고 이대로는 원자로를 가동할 수 없습니다. 차가운 침묵이 회의실을 채웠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었다. 프랑스의 명성이 걸린 문제였다. 해결책은? 내가 물었다. 기존 제어 시스템을 완전히 새로 설계해야 합니다. 최소 2년이 더 걸리고 수천억 원의 추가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는 충격에 빠졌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정부와 국민들이 더 이상의 지연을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미 너무 많은 비용과 시간을 소모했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에 홀로 남아 자료를 검토하며 해결책을 찾으려 애썼다. 하지만 마땅한 방법이 보이지 않았다. 30년간 쌓아온 내 경력도 프랑스의 위대한 원자력 역사도 이 문제 앞에서는 무력해 보였다. 다음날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문제가 언론에 보도되었고 프랑스 정부는 즉각적인 해명을 요구했다. 이번 사태는 프랑스 원자력 산업의 위기입니다. 프랑스 전력공사 사장이 긴급 기자회견에서 말했다. 우리는 가능한 모든 해결책을 검토 중입니다. 유럽 최고의 전문가들도 난관에 봉착한 상황이었다. 이대로라면 프랑스 원자력 산업의 미래가 흔들릴 수 있었다. 2주간의 밤샘 작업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유럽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였지만 뾰족한 해결책을 찾지 못했다. 정부에서 최후 통첩이 왔습니다. 프랑스 전력공사 부사장이 어두운 표정으로 말했다. 3개월 내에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면 프로젝트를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합니다. 이는 사실상 프로젝트 중단을 의미했다. 나의 가슴은 무거웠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원전 건설이 아니었다. 프랑스 기술력의 상징이자 내 인생의 업적이었다. 그날 저녁 아내 마리에게 상황을 설명했다. 30년 동안 원자력을 연구했는데 결국 실패하는 건가? 내 목소리는 떨렸다. 마리는 내 손을 잡았다. 여보, 당신은 항상 해결책을 찾아왔어요. 이번에도 그럴 거예요. 하지만 나도 알고 있었다. 이번은 달랐다. 다음날 아침 사무실에 도착하자 더 충격적인 소식이 기다리고 있었다. 영국과 핀란드에서 건설 중이던 우리와 같은 신형 원자로 프로젝트들도 비슷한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투자자들이 자금 지원을 중단하려 한다는 소식이었다. 이대로라면 프랑스 원자력 산업 전체가 위험합니다. 프랑스 전력공사 사장이 긴급 회의에서 말했다. 우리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그때 젊은 연구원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다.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한국의 컴퓨터 제어 시스템을 검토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한국이 자체 개발한 신형 원자로가 최근 미국의 까다로운 안전검사를 통과했다고 들었습니다. 회의실에 차가운 침묵이 흘렀다. 나도 그 소식은 들었다. 미국의 엄격한 안전기준을 통과한 아시아 최초의 원자로라는 뉴스였다. 한국. 프랑스 전력공사 사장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다. 그들의 기술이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나는 불편한 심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다. 다른 대안이 없다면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의를 마치고 나오는 길 나는 깊은 생각에 빠졌다. 프랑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한국을 방문한다는 것이 부담스러웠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다. 일주일간의 내부 검토와 분석 끝에 최종 결정이 내려졌다. 디발 박사 한국 방문을 승인합니다. 기술 협력 가능성을 타진하되 가능한 한 우리의 핵심 기술은 보호해야 합니다. 프랑스 전력공사 사장의 말이었다. 나는 무거운 마음으로 출장 준비를 시작했다. 오랜 경력 동안 나는 항상 해결책을 찾아왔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했다. 아내 마리가 내 여행 가방을 챙기며 물었다. 여보, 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 그들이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의문이야. 열린 마음으로 가보세요. 때로는 가장 의외의 곳에서 해답을 찾게 되니까요. 마리의 말을 새기며 2주 후 나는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세련된 공항이었다. 공항에서 서울로 향하는 고속열차의 편안한 좌석에 앉아 바라보는 창밖의 풍경은 내 선입견을 계속해서 깨뜨렸다. 한국수력원자력 본사에 도착하자 김민수가 나를 반갑게 맞이했다. 디발 박사님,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도울 수 있어 기쁩니다. 나는 형식적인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다. 하지만 내심으로는 과연 이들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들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졌다. 젊은 엔지니어들이 첨단 장비와 3차원 모의 실험 시스템을 활용해 작업하고 있었다. 그들의 손놀림은 빠르고 정확했으며 토론은 활기차고 열정적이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김민수가 안내했다. 저희 기술연구원장님께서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박종현 원장은 60대의 온화한 인상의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가 말을 시작하자 그의 지식과 통찰력에 나는 점점 집중하게 되었다. 유럽형 가압 경수로의 컴퓨터 제어 시스템 문제는 복잡하지만 해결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한국형 원자로 개발 과정에서도 유사한 도전에 직면했었습니다. 그는 화면에 도표와 그래프를 띄우며 설명을 이어갔다. 저희는 이중화된 제어 시스템과 다층적 안전 알고리즘을 개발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 접근법이 프랑스 원자로에도 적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나는 그의 설명에 점점 더 놀라워졌다. 그들이 제시한 해결책은 단순히 종이 위의 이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실제로 돌아가는 원전에서 증명된 것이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박 원장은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사실 저희는 80년대에 프랑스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당시 제가 젊은 엔지니어일 때 프랑스로 연수를 갔었지요. 프랑스의 기술과 경험은 저희에게 큰 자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까? 나는 궁금했다. 필요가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한국은 천연자원이 부족해 에너지 안보가 국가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정부 산업계 연구기관이 총력을 기울였죠. 또한 우리는 끊임없이 개선하고 발전시키는 정신이 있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나는 이날의 경험을 정리했다. 내가 얼마나 한국에 대해 무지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다. 프랑스 원자력 산업의 대표라는 자부심이 내 시야를 좁게 만들었던 것이다. 다음날 나는 대전에 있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을 방문했다. 시설을 둘러보는 동안 나는 점점 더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연구원의 첨단 모의 실험센터에서는 다양한 원전 사고 상황을 컴퓨터로 재현하고 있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디지털 쌍둥이라고 불리는 기술이었다. 이 기술은 실제 원자로의 모든 부품과 작동 방식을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똑같이 복제해 놓은 것이었다. 덕분에 실제 원자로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앞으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미리 예측할 수 있었다. 이 기술은 언제부터 사용하셨습니까? 내가 물었다. 약 5년 전부터입니다. 후쿠시마 사고 이후 안전성을 강화하기 위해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원전 운영 효율성이 15% 향상되었고 안전 관련 사고는 70% 감소했습니다. 수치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나는 내부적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이 기술은 프랑스가 아직 구현하지 못한 수준이었다. 점심시간 한국 연구진과 식사를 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한국의 원전 건설 비용은 킬로와트당 약 350만 원 수준입니다. 반면 프랑스나 미국은 700만 원에서 900만 원 수준이죠. 김민수가 말했다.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물었다. 표준화와 모듈화 그리고 효율적인 건설관리 시스템 때문입니다. 저희는 동일한 설계로 여러 원전을 지으며 학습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공정을 철저히 모듈화해 건설 기간을 단축했죠. 오후에는 컴퓨터 제어 시스템 연구실을 방문했다. 이곳에서 내가 찾던 해답을 발견했다. 이것이 우리 한국형 원자로인 APR1400의 컴퓨터 제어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핵심 부품을 두 개씩 설치하고 중요한 판단을 세 가지 다른 방법으로 확인하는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안전성을 높였고 이 방식은 프랑스의 원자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진은 즉시 모의 실험을 통해 증명해 보였다. 그들의 시스템을 프랑스 원자로에 적용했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 놀랍습니다. 나는 솔직히 감탄을 표했다. 이 기술이 실제 우리 원자로에도 적용 가능할까요? 물론입니다. 이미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에서 검증된 기술이니까요.
필요하다면 플라망빌 프로젝트에 즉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원을 떠나기 전 나는 기술진들과 함께 한국 전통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눴다. 그들의 겸손함과 동시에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인상적이었다. 프랑스 엔지니어들의 다소 권위적인 태도와는 달랐다. 그날 저녁 나는 프랑스 본사에 긴급 보고서를 작성했다. 한국의 컴퓨터 제어 시스템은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부 영역에서는 우리보다 앞서 있습니다. 즉각적인 기술 협력을 추진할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한국 출장에서 돌아온 후 나는 프랑스 전력공사 본사에서 여러 차례 회의를 가졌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표했지만 데이터와 시험 결과를 보여주자 점차 이해하기 시작했다. 한국의 기술을 도입하기 위한 실무팀을 구성합시다. 프랑스 전력공사 사장이 마침내 결정을 내렸다. 디발 박사가 이 프로젝트를 총괄하게 됩니다. 이후 2개월간은 양국 기술진의 긴밀한 협력이 이어졌다. 한국의 전문가들이 프랑스를 방문해 현장 상황을 검토했고 우리는 그들의 시스템을 우리 원자로에 맞게 변형하는 작업을 진행했다. 몇 차례 시행착오 끝에 마침내 통합된 시스템이 완성되었다. 3개월 후 플라망빌 원자로 현장 시스템 구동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관제실에서 긴장된 표정으로 모니터를 지켜보는 사람들. 한국에서 온 기술진과 프랑스 엔지니어들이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었다. 모든 측정값 정상. 제어 시스템 응답 양호. 안전 기준 충족. 모니터에 초록색 신호가 들어오자 환호성이 터져 나왔다. 3년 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가 한국의 기술력 덕분에 불과 3개월 만에 해결된 것이다. 프랑스 전력공사 사장이 내 어깨를 두드렸다. 디발 박사 탁월한 판단이었습니다. 한국과의 협력을 결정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었을 겁니다. 나는 옆에 서 있는 김민수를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에는 자부심과 겸손함이 공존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나는 말했다. 이제 우리는 더 깊은 협력을 추진해야 합니다. 그날 저녁 프랑스 에너지부 장관이 직접 현장을 방문했다. 기자들 앞에서 그는 중요한 발표를 했다. 오늘은 프랑스 원자력 역사의 중요한 날입니다. 한국과의 협력으로 플라망빌 원자로 프로젝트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양국은 유럽 아시아 원자력 협력 사업을 시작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후 며칠간 유럽 언론은 이 뉴스로 떠들썩했다. 프랑스 원전의 위기 한국 기술로 극복, 원자력 강국의 새로운 균형, 프랑스와 한국의 협력. 프로젝트 성공을 축하하는 만찬 자리에서 나는 새로운 시각을 얻었다. 기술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관점과 접근법이었다. 프랑스의 오랜 경험과 한국의 혁신적 사고가 만나 시너지를 낸 것이다. 한국 기술진이 떠나기 전날 나는 그들을 위한 만찬을 주최했다. 건배를 제안하며 나는 진심을 담아 말했다. 여러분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 위기를 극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프랑스 원자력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여러분께 도움을 청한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현명한 결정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에 경의를 표합니다. 김민수는 겸손하게 답했다. 저희도 프랑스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협력의 시작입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나는 내 여정을 되돌아보았다. 한국에 대한 내 편견이 얼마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인지 깨달았다. 그들은 단순히 기술을 모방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혁신으로 자신들만의 길을 개척했던 것이다. 1년 후 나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다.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이었다. 프랑스 한국 원자력 협력센터 개소식에 참석하기 위해서였다. 개소식 전날 박종현 원장이 나를 그의 별장으로 초대했다. 한국 전통 가옥인 한옥이었다. 뒤발 박사, 이번 방문은 어떠십니까? 그가 한국 전통차를 내리며 물었다. 전혀 다른 경험입니다. 이제는 한국의 아름다움과 문화를 느낄 여유가 있네요. 박 원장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 원자력 기술은 단순한 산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과 번영의 문제였죠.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이어갔다. 한국은 천연자원이 부족하지만 인적자원은 풍부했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자원이라는 철학으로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한국과 프랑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물었다. 프랑스는 오랜 역사와 전통에서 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이는 큰 강점이지만 때로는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데 장애가 될 수 있죠. 반면 한국은 끊임없는 도전 속에서 적응력과 창의성을 키웠습니다. 또한 교육에 대한 열정과 헌신이 우리의 기술력 성장을 이끌었죠. 그의 말은 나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프랑스 역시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혁신해야 한다는 교훈이었다. 다음 날 개소식에서 나는 연설자로 나섰다. 1년 전 저는 한국의 기술력을 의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한국에게서 배울 것이 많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인정합니다. 우리가 개통하는 이 협력센터는 단순한 기술 교류의 장이 아닙니다. 이곳은 서로의 철학과 문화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한국과학기술부 장관이 연설했다. 프랑스와 한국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이제 같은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갑니다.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에너지 미래를 위해 양국의 지혜와 경험을 모을 때입니다. 개소식 후 나는 대전 근처의 전통 마을을 방문했다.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그곳에서 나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를 내렸다. 1년간 한국에 머물며 협력센터의 공동센터장을 맡기로 했습니다. 내가 아내 마리에게 전화로 알렸다. 당신의 선택을 존중해요. 한국에서 새로운 경험을 쌓게 되어 기쁩니다. 마리의 지지에 나는 감사함을 느꼈다. 이제 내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순간이었다. 2025년 봄 파리. 국제원자력기구 연례 회의장에 들어서자 사람들이 나를 반갑게 맞이했다. 3년 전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뒤발 박사 축하합니다. 미국 대표가 다가와 악수를 청했다. 프랑스 한국 공동연구팀의 성과가 놀랍습니다.
이번 회의의 가장 중요한 순간은 우리 팀이 개발한 미래형 소형 모듈 원자로 발표였다. 이 원자로는 기존 원자로보다 크기가 작고 조립식으로 만들 수 있어 소형 모듈 원자로라고 불렸다. 프랑스의 오랜 원자로 설계 경험과 한국의 첨단 컴퓨터 기술을 함께 활용한 새로운 모델이었다. 발표 단상에 오르자 나는 옆에 선 김민수를 바라보았다. 그는 이제 내 동료이자 친구가 되었다. 오늘 우리가 발표하는 기술은 어느 한 나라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정한 국제협력의 결실입니다. 내가 발표를 시작했다. 우리가 개발한 소형 모듈 원자로는 기존 대형 원전보다 비용이 30% 적게 들고 짓는 데 걸리는 시간도 절반밖에 안 걸렸다. 무엇보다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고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어 기존 기술보다 훨씬 뛰어났다. 발표 후 여러 국가 대표들이 모여들어 협력 가능성을 타진했다. 특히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친환경 에너지원을 모색하던 개발도상국들의 관심이 뜨거웠다. 만찬 자리에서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이 특별 연설을 했다. 프랑스와 한국의 협력은 국제원자력 분야의 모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기술적 자존심을 넘어 인류 공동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손을 잡은 아름다운 사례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센 강변을 거닐며 김민수와 나는 감회에 젖었다. 지난 3년간 우리는 수많은 프로젝트를 함께하며 가까운 동료가 되었다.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김민수가 물었다. 뒤발 박사님의 눈에서 의구심이 느껴졌었죠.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어리석었죠. 하지만 그것이 우리 관계의 시작이었으니 후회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름에 가족들과 함께 한국에 오시겠다고 하셨죠? 그가 물었다. 내 아내 마리와 아이들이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특히 마리는 한국 전통 음식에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 아들은 이번에 한국을 방문했을 때 만난 서울대 교수님께 감명을 받아 한국 대학에서 원자력 공학을 공부하고 싶어 합니다. 정말 기쁜 소식입니다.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에펠탑 아래에서 잠시 멈춰 서서 불빛으로 빛나는 파리의 야경을 감상했다. 이번 협력은 단순한 기술 교류를 넘어 에너지 안보와 기후변화라는 인류 공동의 도전에 대한 응답입니다. 내가 말했다. 우리가 개발한 이 기술이 개발도상국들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울 것입니다. 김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자원의 한계를 기술로 극복한 한국의 경험과 오랜 전통과 깊이 있는 지식을 가진 프랑스의 경험이 만나 더 큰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국제협력의 진정한 힘입니다. 돌아오는 길 나는 깊은 감사함을 느꼈다. 몇 년 전 플라망빌 원자로의 위기가 아니었다면 나는 여전히 좁은 시야와 편견 속에 갇혀 있었을 것이다. 위기는 때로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열어주는 법이다.
프랑스와 한국의 원자력 협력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이제 우리는 함께 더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는 어느 한 나라의 자존심이나 우월감을 넘어 인류 공동의 발전을 위한 아름다운 여정이다. 그리고 그 여정의 중심에 편견을 버리고 서로를 인정하게 된 우리의 이야기가 있었다. 자원 빈국에서 기술 강국으로 우리 세대가 일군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성취. 프랑스 원자력 전문가의 눈을 통해 본 충격적 진실. 한국전쟁의 폐허 속에서 보릿고개를 넘으며 우리 세대가 평생 흘린 땀과 노력으로 이룬 기적이 세계를 놀라게 한 순간입니다. 1970년대 첫 원전을 도입할 당시 우리는 외국 기술에 의존하고 배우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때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50년 후 그 기술을 전수해준 프랑스가 오히려 우리 기술을 필요로 하게 될 줄을. 우리 부모님 세대는 농사를 지었고 우리 세대는 공장을 세웠으며 이제 우리 자녀 세대는 세계의 기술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원자력 기술은 이제 세계 표준이 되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의 평가는 우리 세대가 흘린 땀과 눈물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월급 봉투를 아껴 자녀 교육에 투자했던 우리 세대의 희생, 야간 대학에서 공부하며 기술을 배웠던 그 노력, 그 모든 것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전쟁 후 폐허에서 일어나 이제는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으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성장한 대한민국. 컬러 TV도 사치품이던 시절에 태어나 이제는 세계 최고의 반도체와 원자력 기술을 가진 나라의 국민이 된 우리. 이 모든 변화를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일구어낸 우리 세대야말로 대한민국 역사의 진정한 주역입니다. 세계 각국이 이제 우리의 기술을 배우기 위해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폴란드, 체코. 줄을 서서 한국의 원자력 기술을 요청하는 나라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세대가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성취입니다. 배고픔을 참아가며 자녀 교육에 모든 것을 투자했던 분들, 밤새 일하며 공장을 지켰던 분들, 해외 기술자들의 무시와 편견을 이겨내며 기술 습득에 매달렸던 분들, 여러분 모두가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든 영웅들입니다. 이상 감동 10X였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가 되길 바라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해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